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희 이족을 보내주셔서 귀한 교제의 시간을 갖게 해주시고 은혜의 시간을 갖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세우셨을 때에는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의 말씀 전하고 들을 때에 같은 성령께서 감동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저는 설교할 때 별로 떨, 떨리는 게 없는데 오늘이 제일 떨립니다. 저는 설교를 좋아합니다. 근데 설교가 상당히 긴 편인데 오늘만큼 유난히 떨려서 제가 좀 빨리 나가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농아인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저는 그분에게 수화를 배웠고 저는 그분에게 말을 가르쳐 드렸어요. 못 들으시지만은 일반적으로 뭐 표를 산다든가 길을 묻는 그런 거에, 그런 것 간단한 언어를 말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린 걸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통, 통역하신 분이 안 오시면 제가 글씨를 써서 통역해 드리고 그러면서 같이 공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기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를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면 각 사람의 믿음의 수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시험도 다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각 사람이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백으로 놓았을 때에 어떤 사람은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의 시험만 와도 넘어집니다. 그래서 교회를 등지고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의 시험이, 시험이 와도 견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의 시험이 와도 견디고 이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수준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학교에서 일 학년과 이 학년과 삼 학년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난이도가 다른 겁니다. 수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처음에 배울 때는 뭐 I'm a boy, I'm a student 이 정도만 배웁니다. 그런데 중학교에 올라가고 고등학교에 올라가고 대학교에 가면은 중급 영어를 배우고 고급 영어를 배우고 비즈니스 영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영어를 배워도 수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수학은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이 선생님들은 아주 쉬운 것만 가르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정도만 가르칩니다. 그런데 중학교에 들어가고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은 수준이 달라지는 것이죠. 인수분해를 배우고 방정식을 배우고 함수를 배웁니다. 여러분, 믿음에도 수준이 있다는 게 난이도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초보는 그저 교회 생활하기도 벅찹니다. 주일날 교회 나오는 것도 힘듭니다. 그런데 거기서 조금 더 믿음이 성장하면, 믿음의 수준이 좀 높아지는 것이죠. 조금 더 믿음이 성장하면 그런 난이도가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일 저녁 예배도 드리려고 하고, 수요일 저녁 예배도 드리려고 하고, 아직까지 반신반의하지만 십일조도 드리려고 하고, 뭔가 수준이 좀 있는 난이도가 있는 신앙생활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것만 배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조금 머리가 아파도 좀 힘들어도 인수분해도 배우고 방정식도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수준이 있고 난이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난이도가 높을수록 믿음의 수준이 높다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오늘 본문은 사실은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가 본문입니다. 육 절까지밖에 읽지 않았는데 마지막 절까지가 본문입니다. 말씀 전하는 동안에 성경을 보면서 부분 부분에 잘 우리 이해할 수 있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생활이라는 거예요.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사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주의 이름으로 명할 때마다 귀신들이 항복했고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부터 사단의 권세가 떨어지는 것을 보셨다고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대로 제자들은 어린 양과 같이 아주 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 앞에 사단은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왜 오셨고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동참하는 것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 동참하는 것보다 난이도가 더 높은 신앙생활은 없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수준 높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만큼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가 복음을 전하는 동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 교제가 있는 생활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른 지체와 조화를 이룬다는 거예요. 성도와 성도 간의 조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이하를 보면 강도 만난 자의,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통해서 누가 참 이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데, 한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한 제사장은 그를 보고서 피해, 피하여 지나가고 레위인도 똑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서로가 상종하지 않았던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도중에 강도 만난 자를 보고는 기름을 붓고 상처를 싸매주고 자기 나귀에 태워서 주막집에 데리고 가고, 그리고는 자기 비용을 주머니를 털어서 자기 비용을 대주면서 자기가 돌아올 때까지 치료해 줄 것을 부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 정말로 이웃을, 사람인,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데, 원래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상종하지 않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싫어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을 개처럼 여겼거든요. 어떻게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혼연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유대인들을 지금 개나 하는 짓이다 해가지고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개처럼 그렇게 여겼었습니다. 전혀 조화를 이룰 수가 없을 것 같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장 아름다운 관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이웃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교회에서 아무리 맞지 않는 것 같은 관계라, 관계라고 할지라도 한 사람이 자기를 희생하면 아름다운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신앙은 성숙한 신앙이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난번 지방회에서, 우리 지방회에서 상하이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가서 듣고 보니까 상하이 야경이 천만 불짜리라고 한답니다. 천만 불짜리. 예전에는 홍콩 야경을 알아주었는데 지금은 상하이 야경을 알아준다고 합니다. 홍콩 야경이 백만 불짜리라면 상하이 야경은 천만 불짜리라고 그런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건물도 같은 모양의 건물이 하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건물을 지을 때 다른 모양의 건물을 짓도록 그렇게 허가를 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모양의 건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가 다른 모양의 건물에서 다른 색깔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 조명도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낌없이 불을 켜는 거예요, 밤에 되면. 전부가 다른 모양의 건물에서 다른 모양의 색, 그것이 조화를 이루니까 천만 불짜리 야경이 되더라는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같은, 전부가 같은 모양, 평양시, 평양에 있는 건물처럼 전부가 성냥감 모양처럼 반듯반듯하게 같은 모양의 건물에다가 같은 한 가지 색으로만 빛났다면 그게 천만 불짜리 야경이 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다른 모양의 건물에다 다른 색깔이 나니까 천만 불짜리 야경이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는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서로가 극과 극인 것 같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 도무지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극과 극인 것 같은 사람들이 서로가 만나서 자기를 희생하고 섬김으로 인해서 그럴 때의 교회가 교회에 있는, 교회에 들어오는 성도들이 감동을 하고 교회 밖에 있는 성도들이 교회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며 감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 사마리아인의 사랑에 감동하는 것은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상종이 상종할 수 없는 관계였거든요. 미워할 수밖에 없는 관계였습니다. 원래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싫어해야만 됐습니다. 그 서로가 극과 극인 물과 기름과 같은 관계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사랑을 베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감동하는 것이고 예수님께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마다 감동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감동하고 교회 밖의 사람들이 감동하는 것은 서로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서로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자기 목숨처럼 사랑하는 것을 보면서 감동하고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저도 저는 우리 목사님이 저보다 목회를 한참 선배시네 보니까 저는 이십, 올해가 이십육 년밖에 안 됐습니다. 삼십오 년에 비하면 아직 애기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이십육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이십육 년의 기간 동안에도 보면은 교회가 성장하는 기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기간이 언젠가 하면 성도들의 사랑이 충만할 때입니다. 누군가가 새신자 한 명 딱 들어왔을 때에 성도들은 목사가 전하는 복음에 별로 관심 없습니다. 말을 전해도 이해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의 생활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 보고서 사랑이 충만하고 서, 서로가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런 모습, 겉으로 볼 땐 그런데 서로가, 서로가 진실된 사랑하는 그 모습 보면서 그게 정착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교회가 성장하더라는 거예요. 목사가 아무리 진지한 복음을 전해도 이해를 못한다니까요. 그런데 성도들의 생활 모습 속에서 그 모습 속에서 복음이 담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에 서로, 서로가 들어오고 싶고 들어오고 싶은 것이지, 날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날마다 지지고 볶고 싸우니까 자녀들이 가정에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 놔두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좋은 건물에 명품 가방에 조, 명품 좋은 옷을 입고 대학을 나오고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것이 수준, 수준 높고 고상한 신앙이 아니라 신분과 지위부하를 막론하고 서로가 잘 어울리는 성도들이 수준 높은 신앙이요, 그들이 난이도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힘든 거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신분 격차를 뛰어넘어서 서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신앙하는 것이 난이도가 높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처럼 지내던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유대인을 도왔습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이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여러분이 먼저 다가가시고 여러분이 먼저 접근하시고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의 주머니를 털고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의 것을, 여러분의 것을 가지고 섬기고 헌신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는 이 교회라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본래 사랑이 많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아닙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이 본래 사랑이 많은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그 교회가 은혜로운 것이고, 누군가가 기도하는 성도가 있기 때문에 그 교회가 영권이 있는 것이며, 누군가가 찬양으로 봉사하기 때문에 그 교회가 찬양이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며, 누군가가 빗자루를 들고 쓸개 깨끗한 것이며, 누군가가 음식을 정성껏 준비하기 때문에 그 음식을 맛있게 먹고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 누군가가 자기 자신을 들여서 헌신하기 때문에 은혜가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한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수준 있는 신앙인 난이도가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섬김을 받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에서는 섬기는 자가 크지만은, 섬김을 받는 자가 크지만은 교회에서는 섬기는 자가 크다는 거예요. 그게 수준 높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 더하기 일, 답은 뭡니까? 이런 문제는요, 누구나가 풉니다. 선생님은 가르칠 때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일 더하기 일은 이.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시험에는요, 그렇게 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험에는 일 더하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답은 이. 이렇게 낸다는 거예요. 똑같은 문제입니다, 사실은. 똑같은 문제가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거 똑같은 문제입니다. 일 더하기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답은 이. 똑같은 문제라는 거예요. 똑같은 문제. 그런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 당황해서 아예 문제를 풀기를 포기하는데, 이런 난이도를 극복하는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다 똑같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교회를 가도 다 똑같습니다. 전 세계 어느 교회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스펄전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에 한 성도가 찾아왔답니다. 찾아와서는 자기가, 자기가 다니고 있던 교회에 불평을 하면서 우리 교회는 뭐가 이렇습니다. 이러, 뭐가 이렇습니다. 온갖 불평을 다 늘어놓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더랍니다. 목사님, 좋은 교회가 있으면 소개해 주십시오. 제가 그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그 스펄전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셨습니까? 성도님, 만약에 돌아다니시다가 그런 교회를 발견하면 저에게도 소개해 주십시오. 하더라고요. 저도 그 교회에서 집사가 돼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어느 교회 가도 똑같습니다. 똑같은, 똑같은 환경, 똑같은 문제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교회 다니는 것은 쉽지만 그런데 자기를 희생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고 사랑이 없다고 원망하기는 쉽지만 그러나 자기를 들여서 희생하고 섬기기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난이도 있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먼저 사마리아인처럼 다가가서 싸매주고 여러분의 나귀를 내주고 여러분의 것으로 섬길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에 관심을 가지시는 거예요. 섬기는 자에게 관심을 가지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신령하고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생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에서 말씀합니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변합니다. 우리는 생각만 하는데 세상은 벌써 저 멀리 도망가 있습니다. 쫓아가기 바쁩니다. 오늘 가전제품을 사면 내일이면 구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마음도 공연히 분주해져서 삶의 목적도 분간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본분이 무엇인가, 성도의 본분, 본분이 무엇인가 정말로 곰곰이 고민하면서 생각할 시간조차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깨닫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마르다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너무 분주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모르고서 분주했습니다. 무엇이 더 중요해, 내 생에서 뭐가 더 중요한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러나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마르다의 삶을 과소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화목한 거거든요. 마르다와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화목한 거예요. 사랑이 충만한 겁니다. 자기 것을 가지고 섬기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피하는 굳은 일에 앞장서서, 앞장서서, 앞장서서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의 사랑이 충만한 거거든요. 밖에, 교회 밖의 사람들이 거기에서 감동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마르다의 삶을 과소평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생활하는 것, 사업을 하는 것, 사회생활하는 것, 그런 것들을 평가절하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발밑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마리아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수백 명 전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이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면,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잘못 맺는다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는 일체 다른 행동하면 안 됩니다. 예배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우리 교회에서 수시로 강조합니다. 그렇게 강조해도 한 달 되면 원위치로 돌아와요, 항상. 강조하고 나면 한 달 되면 원위치, 한 달, 한 달 주기적으로 꼭 얘기해야 됩니다. 예배 시간에 핸드폰 꺼놓으십시오. 앞에 아이 쳐다보면서, 아이 놀고 있는 아이 쳐다보면서 까꿍하지 마십시오. 예배 시간에 화장실 가지 마십시오. 예배 시간에 물 마시러 가지 마십시오. 애들도 미리 화장실 다녀오고 물 미리 떠다 놓고 꼭 예배 시간만 되면 가거든, 이상하게. 예배 시간 되면 왜 화장실 가고 예배 시간 되면 왜 물 마시러 가는지 모릅니다. 앞에 있는 아이 보고 왜 까꿍합니까? 잘 놀고 있는 아이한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섬깁니다만 믿음의, 믿음도요, 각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실력의 차이, 축복과 능력의 차이는 난이도에서, 난이도에 있는 것입니다. 그 난이도에서 결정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 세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마다 사단이 하늘의, 하늘로부터 사단의 권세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제입니다. 자기를 희생함으로 다른 성도들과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내가 희생되어야 조화가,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육적인 삶을 평가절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빼앗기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빼앗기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배 생활입니다. 여러분, 난이도가 있는 신앙생활, 현재보다도 이 한 단계 상위의 단계의 믿음 생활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군대에 가면은 사병이 있고 장교가 있습니다. 사병은 사병 교육을 받고 장교는 장교 교육을 받습니다. 사병 교육도 힘들다고 요즘에는 자살하는 저런 군인들도 있는데, 그런데 사병 교육도 힘들다고 하지만 장교들이 받는 교육과는요 비교가 안 됩니다. 장교들의 교육이 훨씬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몇 년씩 걸리는 게 아니겠어요? 사병은 한 육 개월이면 끝납니다. 장교는요 사 년씩 배워야 됩니다. 소위 소위 임관하려면 사 년씩 이상씩 배워야 된다니까요. 힘들기가 몇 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마치고 나오면 대우가 달라지는 거예요. 요즘에 사병들 월급이, 병장 월급이 한 십이만 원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소위 임관 장교 교육을 마치고 나면요 백오십만 원, 월급이 백오십만 원 넘는 열 배가 넘습니다. 여러분, 난이도가 높을수록 대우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우하시는 대우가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을 현재보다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주일, 전, 주일 낮 예배만 드리던 사람들은요, 주일 저녁 예배까지 드리려고 한 단계 높여야 되는 거예요. 저녁 예배까지 드리려고 하고, 주일 저녁까지 드리던 사람은 수요 예배까지 드리려고 하고, 수요 예배까지만 드리면 내 의무 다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철야기도회도 하고 새벽기도도 하려고 하고 구역 예배도 드려야 되고, 십 분 기도한, 십 분 기도하던 사람은 이십 분 기도하려고 하고, 한 시간 기도하던 사람은 한 시간 나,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기도하니까 이 정도면 수준 높은 신앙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두 시간 기도하려고 하고, 주일 헌금만 드리던 사람은 십일조도 드리려고 하고, 그저 한 단계씩 높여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내가 올해는 하루 한 장씩 성경 읽겠다고 결심했으면은, 내가 올해부터는, 예, 지난해까지 한 장씩 읽었으면 내가 올해부터는 두 장씩 읽겠다고 결심하고 뭔가 한 단계씩 높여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대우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초등학생들은요, 만 원이면 돼요. 용돈 만 원이면 끝납니다. 그런데 대학생이면요, 만 원이면 쓸 게 없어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밥 한 끼 먹으면 끝납니다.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 여유가 없어요. 여러분, 난이도가 높을수록 대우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렇게 삼십오 년 동안 지켜주심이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제까지 이 교회가 삼십오 년을 유지하고 삼십오 년 동안 성장해 오기까지에는 틀림없이 자기를 희생하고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자기 것을 희생하고 섬긴 성도들이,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오늘까지 존재했고 오늘까지 성장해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에 지체된 모든 성도들의 삶에 복의 복을 주셔서 지금보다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주셔서 이 교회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할, 아, 증거할 때마다 사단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떨어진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사마리아인처럼 자기를 들여서 희생하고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돼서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감동을 받게 도와주시오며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돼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한마음 한뜻 되어 섬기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